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제일런 브런슨이 뉴욕 닉스를 이끌고 컨퍼런스 파이널을 치르고 있죠. 상황이 좋진 않지만 오늘 경기 승리를 통해 뉴욕의 봄농구를 계속 이끌고 있습니다. 무려 이십오 년 만에 컨퍼런스 파이널 진출인데 이대로 떨어질 수 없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 오 차전이었습니다. 뉴욕 닉스는 엔비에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봐도 구단 가치가 상당히 높은 초대형 마켓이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세계 구단 가치 순위 전체 오 위를 기록한 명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엔 구 위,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 위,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 위에 오를 정도로 세계적인 구단으로 명성이 자자하죠. 그런 팀이 무려 이십오 년 만에 컨퍼런스 파이널을 진출했다는 게 뭐 조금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천 년대 뉴욕 닉스의 행보를 봤던 팬들이라면 구단 가치고 뭐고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하도록 팀을 이끌고 있는 브런슨을 뉴욕의 왕으로 추앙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세기 기준으로 뉴욕은 슈퍼스타들의 무덤이자 팬들에게 구단을 팔라는 말까지 들었던 최악의 팀이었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일런 브런슨이 뉴욕 닉스 팬들에게 뉴욕의 왕으로 추앙받는 이유에 대해 재밌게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뉴욕 닉스에는 어떤 뉴욕의 왕들이 있었을까요? 뉴욕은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칠십삼 년 NBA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때 팀을 대표했던 월트 프레이저와 윌리스 리드는 초대 뉴욕의 왕들로 불렸죠. 특히 리드는 천구백칠십 년 파이널 칠 차전에서 부상 투혼을 선보이며 팀 우승을 이끌며 파이널 엠브이피를 수상했기에 이 타이틀이 좀 더 잘 어울리는 선수이기도 했습니다. 이후 팔십 년대 득점 머신이었던 버나드 킹을 지나 구십 년대 패트릭 유잉이 이 바톤을 이어받아 이십일 년 만에 파이널 진출에 성공하긴 했지만 우승엔 실패했죠. 다만 유잉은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뉴욕 닉스 선수 기록에서 압도적인 일 위에 올라있는 만큼 십오 년 동안 팀을 지킨 이십 세기 마지막 뉴욕의 왕이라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었죠. 뉴욕이 천구백구십구 년 팔 번 시드의 기적으로 파이널에 진출했을 때에도 베테랑 역할을 한 프랜차이즈 최고의 스타 중 하나였습니다. 여기까진 좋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파이널 진출의 핵심이자 트윈 테러의 한 축이었던 앨런 휴스턴. 역사상 슛폼이 가장 아름다웠던 선수로 지목되기도 한 선수죠. 휴스턴은 이천일 년 여름 팀과 육 년 일억 달러라는 초대형 계약을 맺고 이십일 세기 첫 뉴욕의 왕 후보에 오르지만 심각한 무릎 부상으로 기량이 떨어지며 이천오 년 은퇴했습니다. 이천삼 년 제이의 알렌 아이버슨을 꿈꾸며 영입한 듀얼 가드 스테판 마버리는 모두와 갈등을 맺으며 사라졌죠. 이천십일 년 버나드 킹을 종용했던 카멜로 앤서니는 일 라운드 탈락 청부사에 어울리게 팀을 약속의 땅에 인도하지 못했고, 이천십오 드래프트 전체 사 순위로 팀에 합류한 유니콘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는 유리몸을 극복하지 못하며 결국 사 년 뒤 트레이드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량발전상 수상과 함께 브런슨 합류 전까지 뉴욕의 왕으로 불렸던 줄리어스 랜들은 플레이오프만 가면 존재감이 사라지는 선수였죠. 그러니까 나름 괜찮았던 선수들이 뉴욕에 와서 다 실패했고 가능성을 봤던 선수들도 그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했던 거죠. 그 결과 뉴욕 닉스는 브런슨 합류 전인 이십이 년 동안 열여섯 번이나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막장 운영으로 팀을 구렁텅이에 넣었던 이십일 세기 초임 단장 스캇 레이든, 배드보이즈 일 기의 주역이자 전 단장 아이제아 토마스, 열한 개의 반지는 얻었지만 고집불통 운영으로 팀을 나락으로 보낸 필 잭슨 사장이 있었고, 급기야 이천십구 이십 시즌 도중 관중들은 Sell the team을 외치기도 했었죠. 제가 간략하게 요약해놨는데 이천 년대 뉴욕 프론트의 움직임은 salary cap을 채워놓자, 그게 누구든 좋아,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무려 이십 년 이상 봤던 팬들이 지금 뉴욕 닉스와 제일런 브런슨을 보면 기분이 어떨까요? 도파민 폭발하죠. 특히 elimination 경기였던 오늘 홈팬들 앞에서 또 한 번 삼십 득점 이상을 폭격하며 추앙받아 마땅한 존재라는 걸 보여줬죠. 브런슨이 합류한 이후 팀은 삼 년 연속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이상 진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이십오 년 만에 이뤄낸 쾌거입니다. 또한 컨퍼런스 파이널 진출도 이천 년 이후 이십오 년 만의 성과입니다. 그리고 아주 충격적인 데이터가 하나 있는데요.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엔비에이는 명실상부 공격농구 흐름을 타고 있죠. 하지만 뉴욕은 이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고구마 같은 공격력으로 팬들을 답답하게 해왔어요. 브런슨이 합류한 후 뉴욕의 offensive rating은 말도 안 되는 수치로 상승합니다. 이게 지난 열 시즌 동안 뉴욕이 기록한 offensive rating인데 브런슨 합류 시점에서 눈을 의심케 하는 순위 변동이 보입니다. 심지어 전년도 대비 십 승을 더 추가하며 팀을 십 년 만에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에 진출시켰어요. 다음 시즌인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브런슨은 생애 첫 올스타에 선정되었고 올 NBA 세컨드 팀에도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즌 최고의 명장면이 있었죠. 브런슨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인디애나 페이서스와의 경기에서 사십 점을 넣었는데요. 사 쿼터에만 십일 점을 넣으며 역전승의 일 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경기 후 뉴욕 팬들은 모든 것을 쏟아부은 브런슨에게 아낌없는 함성과 엠브이피 chant를 보냈고 올스타 선정까지 이뤄낸 브런슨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에 감동해 울먹이는 모습을 보이며 아주 뜨거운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건 진짜 남자가 봐도 뭉클한 장면이었죠. 브런슨은 뉴욕에 와서 팀 공격력을 몇 배 상승시킴은 물론 구단, 팬들의 분위기까지 바꾸는데 성공한 거죠. 이건 이십일 세기 들어 뉴욕의 왕으로 불릴 뻔한 선수들이 끝내 이뤄내지 못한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브런슨 이전의 에이스들은 브런슨처럼 뉴욕의 왕이 되지 못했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뉴욕이란 연고지의 압박감이 있습니다. 뉴욕은 미국 최대 도시로 뽑히죠. 인구 팔백만 명 이상의 대도시이자 경제적, 문화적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The City That Never Sleeps, 잠들지 않는 도시라고도 불리며 이십사 시간 활기차고 모든 것이 빠르고 역동적으로 돌아가는 도시입니다. 거기다 세계의 수도로도 평가받죠. 패션, 금융, 미디어 모두 최고를 지향하는데 문제는 이 미디어가 선수들에게 너무 가혹하다는 점이죠. 뉴욕은 뉴욕타임즈, 뉴욕포스트, 엔비씨 등을 보유한 미국 최대 미디어 시장을 보유한 곳입니다. 그만큼 선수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연일 뉴스에 보도되며 뉴욕 미디어는 선수들에게 굉장히 직설적이고 공격적입니다. 잘하면 영웅이지만 못하면 바로 악당이 되어버리는 곳이죠. 뉴욕 닉스 레전드 패트릭 유잉은 천구백구십사 년 파이널 패배 후 뉴욕타임스로부터 이런 평가를 받았어요.
유잉은 엠브이피급 선수지만 우승 없는 리더로 남았다.
뉴욕 포스트는
뉴욕의 왕좌는 여전히 비어있다.
라는 비판을 하기도 했죠. 프랜차이즈를 위해 헌신한 선수에게 마지막으로 붙은 말은 뉴욕의 왕이 아닌 이완의 왕이었던 만큼 굉장히 냉정하죠. 실제로 대부분의 NBA 슈퍼스타들은 뉴욕 미디어는 너무 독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뉴욕 닉스의 홈구장 메디슨 스퀘어 가든은 어떤가요? 무려 백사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레나로 천구백칠십일 년 무하마드 알리와 조 프레이저의 역사상 최고의 타이틀 매치가 열리기도 했고 엘비스 프레슬리, 마이클 잭슨 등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공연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천이십일 년 스테픈 커리가 역대 삼 점슛 최다 기록 갱신을 한 장소로 좀 더 익숙하죠. 그만큼 농구를 넘어 모든 문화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 팀을 대표하는 선수는 단순히 잘하는 수준이 아니라 이런 분위기를 리드할 수 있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상징적인 존재를 원하지만 막상 이런 존재가 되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백 퍼센트 농구에만 집중해도 모자랄 판에 모든 요소가 선수를 백 퍼센트 몰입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슈퍼스타급 선수들이 이 사실을 아니까 아예 뉴욕으로 안 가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자, 그런데 브런슨은 어떻게 이걸 이겨내고 있는 걸까요? 일단 브런슨의 아버지 릭 브런슨은 NBA 선수 출신, 심지어 뉴욕 닉스 소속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파이널 진출과 이십오 년 전 마지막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경험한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뉴욕 닉스의 코치죠. 이런 아버지의 영향이 브런슨의 정신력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겠죠. 브런슨은 이천이십이 년 에프에이가 되어 뉴욕 닉스와 계약했습니다. 당시 사 년 일억 사백만 달러 계약을 맺었고 이 계약은 당시 기준으로 비올스타 선수가 최초로 일억 달러 이상의 계약을 맺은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overpay라는 말이 나왔고 그 악명 높은 뉴욕 미디어는 이 미끼를 놓치지 않았죠. 하지만 브런슨은 덤덤하게 본인을 믿고 도전을 즐긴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 금액이 overpay가 아니라 초특급 혜자 계약임을 실력으로 증명해버렸죠. 더 놀라운 사실이 뭘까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연장 계약 규모가 고작 사 년 일억 오천육백만 달러입니다. 다음 시즌 브런슨의 연봉은 NBA 전체 사십구 위이며 이는 올랜도 매직의 제일런 석스, 토론토 랩터스의 브랜든 잉그램보다 적은 액수입니다. 참고로 내년 기준 전체 연봉 일 위는 약 오천구백육십만 달러의 스테픈 커리입니다. 막말로 내년부터 오천만 달러 연봉이 열여섯 명인데 사천만 달러도 안 되는 연봉의 브런슨에게 미디어가 무슨 압박을 줄 수 있을까요? 그랬다간 미디어가 팬들에게 받는 압박이 더 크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브런슨은 그동안 뉴욕의 왕들이 들었던 새가슴 논란에서 자유로운 선수입니다. 구십 년대 왕인 패트릭 유잉도 팀을 파이널로 이끌긴 했지만 평균 십팔 점 구 득점, 야투율 삼십육 점 삼 퍼센트에 그치며 부진했고 카멜로 앤서니는 일라딱 청부사답게 플레이오프 기록이 좋지 않죠. 이에 반해 브런슨은 큰 무대에서 더욱 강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브런슨의 사 쿼터 평균 득점은 구 점 오 점, 야투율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이며 도노반 미첼에 이어 이 부분 평균 득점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특히 이 라운드에서 세 번의 역전승을 이끈 일 등 공신이었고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클러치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사실 브런슨은 빌라노바 대학 시절 엔씨에이에이 타이틀을 두 번이나 석권한 진정한 토너먼트 강자입니다. 이 경험은 냉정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됐겠죠. 더군다나 현재 팀에는 이 우승을 함께했던 조시 하트, 미카엘 브리지스도 있습니다. 뭐 이쯤 되면 구단이 브런슨을 작정하고 뉴욕의 왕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물론 브런슨이 차세대 뉴욕의 왕자리에 오른 가장 큰 이유는 잘생긴 외모보다는 농구 실력이겠죠. 그 냉정한 뉴욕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를 데이터 기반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뉴욕 구단 역사를 놓고 본다면 브런슨의 이번 플레이오프 평균 득점은 구단 역대 삼 위이며 남은 일정에 따라 순위는 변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브런슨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아홉 번이나 삼십 득점 이상을 넣었습니다. 오늘 경기 직전까지 브런슨은 버나드 킹과 공동 일 위 자리에 있었지만 오늘 경기를 통해 해당 부분 단독 일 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플레이오프 기록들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 점 기록인데요. 브런슨은 존 스탁스에 이어 역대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단 스탁스는 총 백칠십오 번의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저 기록을 세웠고 브런슨은 단 사십일 경기에서 구십육 개를 적중시켰죠. 이건 현대농구 흐름에 따라 브런슨이 간단하게 일 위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누적 득점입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브런슨은 찰스 오클리의 천이백십팔 점, 빌 브래들리의 천이백이십이 점을 넘어 천이백삼십팔 점으로 구단 역대 육 위에 올랐습니다. 아직 탑 파이브에 들지는 못했지만 뉴욕 닉스 역사상 브런슨보다 빠르게 플레이오프 천 득점 기록을 세운 선수는 없습니다. 삼 점도 그렇고 득점도 그렇고 브런슨이 뉴욕 소속으로 오래 뛰게 된다면 모두 일 위 자리를 충분히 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단일 플레이오프 경기 최다 득점 기록입니다. 브런슨은 작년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의 사 차전에서 해당 부분 일 위에 올랐죠. 사십사 득점 기록 역시 작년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에서 세운 기록으로 이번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육 차전에서도 사십 점을 넣으며 시리즈를 끝내버렸죠. 브런슨은 뉴욕 소속으로 플레이오프에서 총 여덟 번 사십 득점 이상 경기를 치렀고 이는 뉴욕 구단 역대 일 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득점 관련 기록에서 계속 등장하는 버나드 킹은 뉴욕 소속으로 다섯 시즌을 뛴 팔십 년대 뉴욕의 왕이었지만 전방 십자인대와 무릎 연골 파열 부상으로 한 시즌을 통째로 날렸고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진출에 그치며 미완의 왕으로 남게 되었죠. 삼십 득점 기록은 어떨까요? 브런슨은 이번 시리즈 일, 이 차전을 통해 패트릭 유잉을 제치며 이 부분 구단 역대 일 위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삼십이 점을 넣으며 횟수를 추가했네요. 가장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의 구단 플레이오프 기록 상위권에 있는 브런슨은 뉴욕 소속으로 플레이오프 경기를 단 마흔한 경기만 뛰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뉴욕 닉스에서 브런슨이 만들어갈 기록들이 더욱 궁금해지네요. 정규 시즌 관련 기록들을 간단히 살펴보자면 이렇습니다. 이 부분 역시 세 번째 시즌을 막 치른 브런슨이라 충분히 채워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참고로 구단 역대 단일 경기 최다 득점 기록은 카멜로 앤서니의 육십이 점, 브런슨은 육십일 점으로 이 위입니다. 그럼 브런슨이 뉴욕의 왕으로서 입지를 더욱 굳히려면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개인적으로 이번 컨퍼런스 파이널 진출로 팔십 년대 버나드 킹이나 카멜로 앤서니를 포함한 이십일 세기 후보들은 모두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십오 년 동안 가장 좋은 성적을 냈고 개인 성적도 월등히 뛰어나다는 걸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이를 좀 더 확고하게 하려면 당연히 뉴욕 소속으로 조금 더 오래 뛰어야 되겠죠. 일단 계약 규모로 봤을 때 브런슨의 계약이 악성이 되거나 할 확률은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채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브런슨은 천구백구십육 년생 이십 대 후반으로 이제 전성기에 돌입한 선수이기에 뭐 기량이 떨어질 확률은 꽤 낮다고 봐야겠죠. 그렇다면 브런슨이 뉴욕 닉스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월트 프레이저, 윌리스 리드, 패트릭 유잉을 이어 진정한 뉴욕의 왕의 계보를 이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일단 무조건 파이널에 진출해야 합니다. 뉴욕은 지금까지 플레이오프에서 인디애나를 여덟 번이나 만났고 최근 시리즈 삼 연패를 당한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아무리 오늘 추격의 실마리를 마련했다지만 현재 시리즈 스코어는 이 대 삼에 육 차전은 인디애나 홈이라 절대적으로 불리하죠. 하지만 구십 년대부터 이어진 라이벌 구단을 역스윕으로 잡아내고 팀을 파이널에 진출시킨다면 그 영향력은 상상 이상으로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거기다 우승까지 이뤄낸다면 대선배들과 좀 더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외모도 차은우 닮아서 잘생겼고요. 네, 오늘은 제일런 브런슨이 뉴욕의 왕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